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말씀의 제목을 삼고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로서 고린도후서 강해 말씀을, 강해 설교를 마치면서 어, 교회에게 쓴 편지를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교회를 깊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어, 초대교회 가운데 고린도에 위치했던 어느 한 교회에게 쓴 편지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우리에게 성경으로 주어진 말씀인데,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이기 때문이죠. 성경을 보면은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룬 것이지 빌딩이 세워져서 건물이 세워져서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닙니다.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은 사람들을 가리켜서 교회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가 이루어졌고 교회가 오늘도 이루어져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볼 때 사람들이 모였다는 것은 위태로운 일이 또 위험한 일이 아닐 수가 없죠. 왜 그런가 생각해 보니까 사람들이 모이면 어떠한 현상이 벌어집니까? 생각이 다르고 의견이 다릅니다. 그래서 거기서 의견 충돌이 일어납니다. 그런 곳이 교회가 아닙니까? 사-, 그래서 다툼도 일어나고 방향이 안 맞을 때는 서로 갈라서기도 하고 충분히 그럴 수가 있죠. 성경을 보아도 하나님의 그 신실한 사역자였던 바울도 이 같이 동역했던 바나바와 그 동역자 마가를 놓고 의견이 안 맞아가지고 의견 충돌이 나가지고 서로 다투어서 제각기 갈 길을 가게 되었듯이, 조마조마한 곳이, 위태위태한 곳이 사람들이 모인 곳에 교회가 이루어졌다. 이게 참 놀라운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플로리, 플로리다에서 항공대학교를 다녔을 때 대학 캠퍼스 근처에 독일 교회를 저, 잠시 다녔던 적이 있었어요. 독일에서 이민 오신 분들, 이민 이 세들, 물론 다 그 교회가 독일 성도님들로, 어, 어, 이렇게 다 된 것은 아니지만 그 처음 시작이 독일 성도님들이 시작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그 교회가 독일의 칼라가 보여졌던 교회였는데, 언젠가 제가 그, 그분들 앞에서 제가 한국인이었기 때문에 좀 다르잖아요. 동양인이고 한국인이었기 때문에 한국 교회가 무엇인가 그들이 궁금해서 한국 교회에 대해서 순, 이렇게 소개하는 순서를 가졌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국 교회는 이러, 이러한 면이, 어, 이렇게 좋은 강점이고, 또 미국에 세워진 이 수많은 한인 교회들도 한인들이 이 이민사회에서 참 어렵게 살아가지만 교회를 잘, 아, 이루어가고 있다고 자랑을 했지만은, 어떻게 자랑만 할 수 있겠습니까? 한국 사람의 우리의 이 약함도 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특별히 이 냄비 근성이 있어가지고 한번 싸우면 잘 싸우게 되고 그래서 잘 갈라지기도 잘한다는 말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어느 한 그 독일의 성도님이 손을 들더니 그거는 한국 사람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독일 사람들도 그렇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독일의 크리스천들 가운데 이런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 독일의 한 사람이 예수를 믿으면은 교회가 세워지고, 두 사람이 예수를 믿으면 교회가 갈라지고, 세 사람이 예수를 믿으면 세 교단이 세워진다. 와, 제가 그 말을 듣는 순간 와, 그렇구나. 신사적으로 알았던 유럽의 크리스천들도 다 똑같구나. 사람들이 모인 곳에는 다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구나. 그렇습니다. 교회를 생각해 보면 세상에서 같이 만나 한 공동체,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어 나간다는 것이 여지간히 힘든 것이 아니죠. 왜냐하면 많은 경우에 서로 연결된 분이, 연결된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다들 보면 다른 배경에서 이렇게 모였고 예민한 정치적인 그런 그 토픽이 나오면 다들 견해가 다를 수가 있고, 사회적인 이슈가 나와도 보는 관점이 다를 수가 있고, 기질이, 기질이 다르고 성향이 다 다르는데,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주님의 공동체인 교회를 이루었다는 것은 기적이 아닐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기적이죠. 그리고 이 기적을 가능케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풀과 같아서 우리의 다른 점을, 우리가 이렇게 갈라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난 모습을 당신의 풀과 같은 은혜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것임을 새롭게 보게 되었죠. 그래요. 교회는 하나님의 기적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도 바울의 경우에 고린도 교회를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이 참 아팠어요. 왜 그런가 보니까 사도 바울이 초대교회 여러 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면서 그 중심 역할을 했는데, 그 중에 바울의 가슴을 후벼파며 가장 아프게 했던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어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네 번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편지는 두 개밖에 없어요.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입니다. 근데 원래는 보면 바울이 네 번에 걸쳐서 고린도 교회에게 편지를 보냈던 거예요. 그만큼 편지를 많이 썼던 것은 왜 그럴까요? 문제가 많았던 교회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고린도 전서를 읽어보면 우리가 참 깜짝 놀랍니다. 와우, 이런 내용들이 성경에 포함되어 있는 것인가. 그 정도로 성경은 있는 그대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심각했던 교회였어요. 그리고 고린도후서를 썼을 때는 어느 정도 이제 문제가 해결이 되었지만 다 해결이 된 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말씀을 쭉 보면 바울이 그런 말을 합니다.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들에게 방문하게 되는데 내가 너희를 방문하게, 방, 방문하기 전까지 너희들이 이러, 이러이러한 문제가 해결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이제는 너희들이 영적으로 업그레이드된 그런 모습으로 나를 만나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권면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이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많았던 교회였는데, 그런데 바울이 이 고린도 후서를 쓴 말씀이 그 문제 때문에, 그 성도들의 문제 때문에 낙심하고 포기하고 절망 가운데 편지를 썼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고린도 후서의 말씀을 쭉, 쭉 보았을 때, 우리가 강해 말씀을 지금까지 쫙 보았을 때 얼마나 얼마나 영광스러운 메시지가 전파되고 있습니까? 문제투성이었던 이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새 언약의 직분이 주어진 자다. 우리는 지금 은혜의 때에 살고 있고 구원의 역사가 흐르고 있는 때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다. 또한 헌금에 대한 말씀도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장을 통해서 우리의 삶과 예물을 통해서 우리는 은혜의 사람들, 축복의 사람들, 감동의 사람들이 충분히 될 수 있다 권면해 주면서 오늘 고린도후서 말씀이 끝나는 본문에서도 무슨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까? 십일 절의 말씀을 보세요. 형제들아 기뻐하라. 성도들아 기뻐하라. 온전케 됨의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기뻐하세요. 온전함을 추구하세요. 여러분은 위로를 받으세요. 마음을 같이 하세요. 하나님의 평강을 추구하세요. 굉장히 up된 희망찬 말씀으로 고린도 교인들에게 편, 전하면서 편지를 맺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보았을 때 사도 바울에게서 찾을 수 있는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모든 문제와 아픔과 결핍 가운데서도 오늘도 우리를 붙잡고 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주목하며 그 은혜가 교회를 감당하게 하신 것이고, 그 은혜가 교회의 기적을 낳게 한 것이고, 그 은혜가 교회를 지탱하는 것임을 알았기 때문에 그 은혜를 주목하면서 이 편지가 쓰여졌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본문 가운데 굉장히 잘 이렇게 표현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이 십일 절의 말씀이 저 말씀인데, 제가 밑줄 친 말씀을 보면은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너희와 함께 계셔서 교회를 가능케 하시고 교회를 지탱케 하시고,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둘이 모이면 갈라지고 셋이 모이면 새 교, 교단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인간의 그 모순 덩어리를 모아가지고 당신의 거룩한 공동체를 만드시고, 이것은 분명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고린도후서 강해 말씀을 맺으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것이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인가? 본문 마지막 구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이 말씀을 보니까 세 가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그 오늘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의 말씀 가운데 제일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예수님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보셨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저 말씀을 보듯이 부요하신 그분이, 부요하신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님 아니에요. 부요하신 그분이 하늘 보좌에 계신 분이니까 얼마나 부요하신 분입니까? 하늘과 땅 모든 것이 그의 소유권이에요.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그를 찬양하며 그를 수종 들고 있어요. 그를 가장 부요하신 그분이 너희를 위하여, 말씀을 보니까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셨다. 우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셨다. 우리를 위하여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 그냥 오신 게 아니죠. 종으로 오셨어요. 종으로, 그냥 종으로 오신 게 아니죠. 십자가에 달려 죽는 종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가난해지셨다는 거예요. 부유하신 그분이 예수가 이렇게 가난해진 이유는 우리가 부유해지라고, 저와 여러분들이 부유해지라고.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았죠. 예수가 버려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아들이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고백 말을 하죠. 선포하죠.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가 찔리면, 예수가 찔리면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예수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예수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예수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놀랍죠? 그러니까 부요하신 주님이 가난해짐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너무나 가난한 우리가, 완전히 바닥난 우리가, 그렇죠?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는 우리가 부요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그 직분자, 놀랍게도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의 말씀을 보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라 말씀하고 있어요. 또 말씀을 보니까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yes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노라. 보셨나요? 하나님의 약속은 어디 안에서 yes가 된다고요? 예수 안에서 yes가 되는 거, 예수 안에서.
이게 중요한 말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많고 많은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나의 것이 내 것이 되기 위해서는 창고 문을 열어야 해요. 그 문을 열어야 돼요. 근데 그 문을 열 수 있는, 창고 문을 열 수 있는 키는 바로 누구라고요? 예수예요, 예수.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예수 안에서 얼마든지 예가 되며 yes가 되며, 그러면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을 받게 된 우리는 아멘으로 화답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예수님 때문에 받게 된 약속을 제가 선포하면 여러분들은 아멘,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아멘을 좀 크게 여러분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허물과 죄가 씻음 받음이 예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사망 권세 가운데 있던 우리가 생명으로 옮겨진 것이 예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흑암 가운데 살고 있던 우리가 주님의 영광스러운 빛으로 옮겨지게 된 것이 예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전에는 하나님과 멀리 있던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이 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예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전에는 서로 원수지간이었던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원수된 것 중간에 막힌 담을 허무셨기 때문에 이제는 화목하며 형제가 된 것이 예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고침받고 회복을 받고 자유케 된 것이 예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새 생명과 새 소명을 갖고 일어난 것이 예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모든 은혜와 평강이 우리에게 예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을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이것 말고도 더 많이 있지만 제가 이렇게 하이라이트해서 말씀 그대로 선포한 것이 이 모든 것이 다 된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추상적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부어진 거예요. 부어주시는 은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어떻게 함께 하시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 두 번째, 두 번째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하나님 자신의 사랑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본문 십삼 절의 말씀인데요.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하죠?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다고 말씀하죠. 하나님의 사랑을 가리켜서 영원한 이터널 라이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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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영원한 사랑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자기 자녀를 어떻게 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세상, 이 세상을, 세상을 오늘 우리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사 이렇게 독생자를 주셨다. 로마서 오 장 칠 절에서 팔 절의 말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말씀을 하셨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 예수를 희생 제물로 보내신 거죠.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이러한 사랑이에요. 측량할 수 없는 사랑, 그 오묘하신 사랑, 엄청난 사랑. 그래서 성경은 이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와 깊, 그 길이를 아는 것이 능력이다, 파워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이 사랑을 할 때 우리는 진짜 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돈이 있다고, 명예가 주어졌다고, 권력이 있다고, 내가 뭐 어떤 그 뭐 가진 게 있다고, 그게 능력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진 자들도 자살하고 그런 자들도 무너지는 것은 시간 문제예요. 진짜 능력은 무엇입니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은 내가 와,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는 자구나, 이것을 아는 자들이 능력, 능력 있게 살아가는 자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겠다고 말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이 사랑 때문이라는 것이지. 미국의 달라스 윌라드 교수님, 이분인데, 윌라드 교수님이신데, 이분은 지금 고인이 되셨지만 그분은 기독교의 영성가로서 세계적인 분이에요. 주님을 닮고 주님을 깊이 아는 영성. 그런데 언젠가 인터뷰를 하면서 이 윌라드 교수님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윌라드 교수님, 당신에게 있어서 인생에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알고 싶습니다. 그 깊은 영성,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닮아가는 그 깊은 영성에 무엇이 있는지 알고 싶은데요. 주, 교수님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때 윌라드 교수님은 서슴지 않고 이런 말을 하셨어요. 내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것이다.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것을 내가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다는 것이 나에게는 가장 가장 중요합니다. 이것이 영성의 중심이고 영성의 기둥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God is good. God is good all the time. 하나님은 절대 선하십니다. 이 사실을 내가 깊이 알고 사는 이것이 영성이라고 윌라드 교수님은 한마디로 대답을 하셨던 겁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절대 선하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볼 때 다윗의 영성이 나옵니다. 다윗의 영성이 무엇입니까? 시편 이십삼 편 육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다윗의 영성이었어요. 원수의 목전에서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그 마음속에 확신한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영원히 거하리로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절대 선하심을 깨닫는 다윗의 영성이었고 사도 바울의 영성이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외치죠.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우리도 이 영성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그리스도의 우리의 영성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절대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붙잡고 살 때 세상이 여러분들을 감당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누가 그런 사람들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 선하심 가운데 살고 있는데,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성령의 교통하심입니다. 성령의 교통하심을 영어로 보니까 Fellowship of Holy Spirit이에요. 여러분, fellowship은 뭐예요? 사귐이에요, 사귐. 하나님의 영과 우리가, 하나님의 영, 바로 성령과 우리가 사귈 수가 있다. 이것은 너무나 놀라운 말이고 진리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의 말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실 분이라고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뿐만 아니라 성경을 보니까 성령은 우리 안에 내재하는 분이시다. 우리 안에 계시는 분이다 말씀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여러분 추상적인 어떤 뜬구름 잡는 그런 게 아니에요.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이것은 실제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되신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삼십구 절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놀라운 말씀을 하셨어요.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여러분, 여기 명절, 제 첫 번에 제가 빨간 줄로 친 명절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대명절 중 가운데 하나인 초막절을 말하는 것입니다.
초막절은 일주일 내내 진행되는 명절, 지금도 그래요. 유대인들 지금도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명절이었고 마지막 날에는 큰 날로서 모든 사람들이 광장에 모여서 축제하는 그런 날이었어요. 그렇다면 초막절은 무엇을 추모하는 날이었습니까? 초막절은 옛날 그들의 조상들이 오래전 그 애굽에, 애굽에서 나오게 되었을 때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가기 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지냈는데 그들은 거기서 텐트를 치고 살았죠. 그렇죠? 뭐 건물을 세울 수가 없죠. 텐트를 칠 수밖에요. 어려운 생활을 했지만 그 텐트 가운데 가, 중, 가, 중앙에 무엇이, 있었, 무엇이 있었는가 하면 하나님의 tabernacle, 하나님의 성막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임하셨던 성막이 그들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텐막, 텐트 가운데 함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조상들은 항상 깨어날 때부터 그 잠에 이르기까지 그 성막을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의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임재를 우리가 볼 수 있다 하면서 하나님의 성막을 바라보면서 그들은 기뻐했던 거예요. 고달프고 힘든 삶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을 잃지 않았던 거예요. 왜요? 성막을 보니까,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보니까. 그러니까 초막절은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가장 위대한 역사의 이벤트 중에 하나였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이때를 기념하는 명절로서 그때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뻐하며 축제를 나눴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무슨 말입니까? 그들이 지금 축제를 벌이고 있는 가운데 누구든지 목마르 내게로 와서 마셔라. 무슨 말이에요? 아무리 너의 역사가, 너의 그 히스토리가, 너의 역사가 위대할지라도 과거만 돌아보는 종교를 가지고는 너의 영혼이 채움받을 수가 없고 너의 영혼의 갈증이 해소될 수가 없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누구든지 내게로 와서 마셔라. 과거만 보지 말고 지금 여기에, 지금 여기에 계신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보고 그에게 나와서 그로부터 마셔야 영혼의 갈증이 해소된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말씀을 하셨죠. 저 말씀에 누구든지 믿는 자들은 성경의 이름과 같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르리라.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른다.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배, 배라는 것은 한 사람의 중심, 근원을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른다는 것은 근원에서 흐르는 샘솟는 어떠한 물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물을 받아서 통과하는 그러한 물이 아니라 속에서부터 발생하는 근원의 샘물과 같은 샘솟는 물이 배에서부터 솟아나리라. 흐르게 된다. 그러면, 그렇다면 배에서 흐르게 되는 생수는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저 말씀 제일 마지막 줄이에요. 이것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구 절에 장차 예수 믿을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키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해주셨어요. 배에서 흐르는 생수의 강, 성령을 너희에게 허락하겠다. 그래서 우리는 있잖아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 성령과 교제할 수 있는 엄청난 특권이 주어진 것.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하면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성령과 사귐을 누릴 수 있는 영광이 주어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마음으로는 같이 교통하듯이, 왜 그럴까요? 멀리 떨어져 있어도 옆에 있는 것과 어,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것은 멀리 있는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성령님과의 사귐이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여러분 과거의 믿음이 아니라 오늘의 믿음, 현재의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법조문으로 된 계명으로 따르는 믿음이 아니고 체험에서, 경험에서 이루어진 믿음이에요. 우리의 믿음, 폐쇄된 믿음이 아니라 세상에 흐르고 있고 세상을 살리는 믿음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와 함께 하신다 말씀하시죠. 오늘도 우리 안에 내재하셔서 배에서부터 흐르는 성령이 계신다고 말씀하시니 여러분 홀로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홀로, 홀로 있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함께. 성령님이 함께 계세요. 성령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쫓기는 동굴에서도 어떤 말씀이 나옵니까? 시편의 말씀이 나오는 게 아닙니까? 감옥의 옥중에서, 감옥에서도 그 감옥 서신, 옥중 서신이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고린도후서의 말씀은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신다. 이 말씀으로 이 고린도후서 말씀이 이제 맺어지게 맺 끝나는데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예수를 믿는 여러분 모두의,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자녀들에게 어떠한 상황과 환경과 형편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신앙으로 사시고 이 신앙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이 너무나도 아름답게 설명되고 있는 이 고린도 후서의 말씀을 마쳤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혼자인 것 같아서 절망되었고 소망이 없었는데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함께 하시고 성령님의 교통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 믿음 더욱 굳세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 이 세상에서 붙잡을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불확실한 세상, 그러나 확실한 이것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확신을 갖고 살면서 주님과 함께, 함께 동행했던 다윗의 영성, 바울의 영성, 예수님의 영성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교회입니다. 주님의 영광스러운 교회로 붙잡아 주시고 은혜로 지탱하여 주시고 계속하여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